되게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어. 내 주변에 예쁜 여자애들 되게 많거든. 근데 결혼을 못하는 애들 너무 많다는 거야. 그래, 나도 알아. 꼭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 요즘 세상에 혼자도 재밌는 게 얼마나 많아. 근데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라면 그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 맞잖아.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좋은데 왜 결혼을 못할까? 그런 여자애들은 특징이 있어. 노는 걸 되게 좋아했다는 거야. 클럽이나 라운지바, 소개팅 어플 하면서 남자를 되게 많이 만나봤다는 거지. 남자 많이 만나봤으면 연애 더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예 연애 경험이 없는 것보다는 당연히 연애를 조금 더 잘하겠지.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돼. 남자는 유흥에서의 기준과 결혼에서 기준이 다르다는 거야. 재밌게 놀려고 간 장소에서 여자 성격이나 직업을 보지 않잖아. 그냥 예쁘고 몸매 좋고 매력 있으면 만나게 되거든. 인기가 많은 남자들은 보통 얼굴, 몸매, 매력, 직업까지 다 갖춘 경우가 많아. 그렇다는 건 뭐야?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라는 거지. 성격이나 인성은 둘째 치더라도 우선 여자들이 좋아하는 잘생기고 돈 많고 매력 있는 스타일이라고. 근데 이런 남자애들이 여자를 만날 때 그냥 외모만 보고 만나더라도 결혼까지 그렇게 하지는 않아. 아니, 오히려 더 까다롭게 보는 경우가 많아. 왜? 외모만 예쁜 이상한 여자애들도 많이 만나봤거든. 근데 유흥에 노출된 예쁜 여자애들은 이런 장소에서 만났던 스펙 끝판왕에 눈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아. 얼굴 잘생기고 키 크고 돈 많고 매력 있고 하지만 바람둥이였던 그 남자 말이야. 즐기려고 만났던 거니까 가볍게 만났으니까 외모 말고는 다른 조건을 따지지 않았으니까 썸 타고 사귈 수 있었던 그 남자. 근데 조건이 좋은 남자들이 결혼할 때는 다르다고. 자기랑 비슷한 조건을 갖춘 여자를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성격이나 인성이 너무 이상형이어서 거기에 매력까지 플러스가 돼서 함께 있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여자랑 결혼하려고 한다는 거야. 근데 외모가 예쁜 여자애들 중에 정말로 많은 여자애들이 과거의 영광을 버리지 못하고 아직도 자기가 20대 초반에 만났던 존잘 능력남을 찾고 있어. 똑똑한 여자애들은 오히려 지금 당장 엄청 뛰어나지는 않아도 남자의 미래를 보거나 아니면 인성적으로 훌륭하거나 아니면 이거는 절대로 포기 못하겠다 싶은 조건만 딱 정해서 되게 행복하게 지낸단 말이야. 그리고 기본적으로 노력을 많이 해. 내 급을 올리기 위한 노력, 원래 끼리끼리 만나게 되잖아. 그러니까 완벽한 남자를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스스로 나는 어느 정도의 여자인가를 고민하고 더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해. 내가 여러 번 말했지만 남자로 인해 인생 바꾸려고 하는 여자애들이 있는데 그런 여자애들은 절대로 원하는 남자 못 만나. 남자가 바보가 아니거든. 오히려 정말로 순수하게 만남을 가지려고 하고 밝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여자라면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있어.
똑똑하고 매력 있는 남자들은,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능력 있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남자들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는 여자, 그리고 내가 지칠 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여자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거든. 많이 만나봤으니까 진짜와 짝퉁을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생겼다는 거야. 항상 이야기하지만 어쩌다가 나쁜 남자, 똥차를 만날 수도 있어. 운 나쁘게 걸렸을 수도 있다고. 근데 내가 만나는 남자마다 똥차라면 너도 비슷한 부류의 여자라는 거야. 완벽한 남자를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더 좋은 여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좋은 사람이 되고 매력을 갖추고 순수하게 만남을 가질 수 있잖아. 원하지 않아도 좋은 남자들이 다가올 거야. 친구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남자, 결혼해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평생 내 편이 되어줄 그런 남자가 널 알아볼 거라고. 내가 이 채널에서 매력을 가르쳐 주지만 사실 매력만이 전부는 아니야. 매력은 필수 조건 중에 하나일 뿐이야. 자기 관리도 잘해야 되고 스스로의 삶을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것도 필요해. 요즘 좋은 남자, 좋은 여자 없다고 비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알아. 하지만 정말로 좋은 사람들은 다 끼리끼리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았으면 좋겠고, 너도 꼭 그랬으면 좋겠다. 알겠지?